육만 삼백육십팔 북극 탐험선 조립 블록 세트는 어린이들의 창의력과 집중력을 키워주는 완벽한 교육 완구입니다. 플로터블 보트와 헬리콥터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상상을 펼치며 놀이할 수 있습니다. 조립 과정에서 소근육 발달도 돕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나 생일 선물로 아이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수 있으며 튼튼한 재질로 오래도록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부모님들께서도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부드럽고 정교하게 제작된 삼십이 센티미터 크기의 시뮬레이션 아랍 박제 플러시 인형입니다. 만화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귀여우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주며 하나님을 기도하는 예수의 모습이 담겨 있어 집안 어디에 두어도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아늑한 홈 인테리어 소품으로 적합하며 선물용으로도 사랑받습니다. 아이들 방이나 거실, 서재 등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리고 포근한 감성으로 매일 보는 이에게 위로와 평안을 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제품 육만 이백육십육 크루즈 선박 해양 탐험선 블록 세트는 총 칠백사십오 개의 블록으로 구성되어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자극하는 완벽한 장난감입니다. 바다 탐험을 테마로 한 이 보트는 과학기술적 요소가 가미되어 아이들이 재미있게 조립하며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정교한 디자인과 높은 완성도로 어린이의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도 만들어줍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안성맞춤인 이 제품은 어린이들의 무한한 호기심을 만족시키며 놀이를 통한 학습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